이명박 전 대통령님하고 현 윤석열 대통령님하고의 관계가 어떻게 돼요?
원수와의 동침? 원수와 동침을 하기 위해서는 동침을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. 근데 할 수밖에 없으니까 동침을 하게 되겠죠. 아무래도 모연에 이명박 전 정권과 조금 뭔가 있게 있겠죠.
아, 윤석열 대통령님하고?
예, 그러다 보니까 근데 원수는 원수입니다. <laughs> 결국에는. 사람은 변하지가 않아요. 원수는 원수가 되는 겁니다. 지금 현재는 서로가 조금 어느 정도 윈윈이 되기는 것 같고 발톱을 숨기면서 각자 같이 같이 이렇게 뭔가를 하려고 하고 있지만 결국에 그 발톱을 드러내는 순간 이제 우격다짐이 벌어지겠죠 또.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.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제 나중에 임기를 마치든 아니면은 뭐 일찍 내려오시든 들춰졌을 때는 그런 부분들도 무시를 하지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괜히 시끄러운 일을 더 만드는 게 되지 않을까.
두 분에서 악연이다 원래는?
네, 네, 원수예요, 원수.
<laughs> 그러니까 악연.
원수예요. 응.